여러분, 몸에 혈관이 막히면 어떻게 되죠? 전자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. PCB 기판의 패턴이 꼬이거나 막히면 신호도 전력도 제대로 못 가서 제품이 심장마비 올 수 있어요. 오늘은 이 전자혈관의 비밀, PCB 패턴의 역할을 쉽게 설명드릴게요. 더 많은 팁과 노하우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, 구독해주세요. PCB 패턴은 인쇄회로 기판 위에 구리 등 도전성 물질로 설계된 전기 신호와 전력을 부품 간에 전달하는 회로망으로 전자제품의 혈관입니다. 첫째, 패턴이 꼬이면 부품 연결도 꼬입니다. 패턴이 제대로 설계돼야 전자부품들이 신호와 전력을 주고받을 수 있어요. 둘째, 신호 품질, 패턴 설계가 중요하다. trace의 폭, 두께, 배치에 따라 신호가 왜곡되거나 노이즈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신호가 길을 잃으면 제품이 오작동하거나 데이터 오류가 생기죠. 셋째, 전력과 열 관리에 영향을 미친다. 패턴이 너무 얇거나 길면 과열이 생기고 전력 손실이 커져 제품 수명이 줄어듭니다. 초보 스타트업이라면 패턴 설계가 바로 제품의 품질과 직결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 PCB 패턴은 단순한 선이 아니라 제품의 품질을 책임지는 생명선입니다. 꼼꼼한 패턴 설계가 바로 신뢰성과 수명을 보장하는 첫걸음이에요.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함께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